아, 짜증나.
이현 씨, 그 마이크 컨트롤 그거 일부러 컨셉 좀 해봐요.
네. 오, 씨발 어떡해? 제발 제발 나 직업, 나도 직업 줘. Nope. 아, 씨발 나는 뭐 직업을 안 줘. 나도 물어봐줘.
예은이 어디 있었는데요?
예은이 어디?
아, 나는
너무 좋아하는데? 묻지 말죠?
안 궁금한 거 같아 이제 누나.
나는 말이야. 알았어.
이제 별로 안 궁금해졌어.
미안해.
어디 있었는데 그래서?
<laughs> 나 재현이랑 의료실에 있었는데 그 응.
둘이 데이트했어?
그러더니 도망가던데? 아, 근데 많이 급했는지 벤트 타고 도망가더라고. <laughs>
아니 이게 벤트 가까이 가니까 그 들어갈 수 있길래 기술자라서 한번 해봤어요.
아,
그러면은 이거는
난 그냥 김진우가 죽었으면 좋겠어.
나도.
진우님.
나도 그냥 진우.
어? 나 안 뛰었는데요.
악년 눌렀다. 진우인 줄 알고.
뭐라고? <laughs>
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
네.
제가 기술자라서 제가 벤트 타고 다닐 수 있잖아요. 근데 똘복님이 제 앞에서 벤트 타고 나오셨거든요.
네.
근데 그거 저도 봤어요.
찐똘복인지 짭똘복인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
아, 그러면 진짜 똘복이를 죽여버리면 되지 않을까요?
방금 똘복님 어디 계셨어요?
이번 김똘복은 진짜 김똘복인가요?
진짠가 봐.
투표했는데?
똘복님도 약간 당당할 때만 큰 소리 치는 스타일이시구나.
아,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있는데.
빠르게 기회를
아,
완전일치.
아니 갑자기 뭐가 슥 나와 저기서.
누구지? impostor가 누군지 모르겠어. 일단 김똘복 하나. 어? 어? 아니 뭐야?
뭐라니 언니.
아니! 누가 죽여줘 김진우가 내 쪽으로 뛰어오길래 뭐야 하면서 가는데 전기실로 들어가서 우정이 죽이고 위로 올라갔어요.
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내 시야에서는 악녀 누나가 더 뒤에 있고 죽일 때 텔포를 타지 않았어.
아 잠깐만, 그 전기실에 있었다고요? 그러니까 저랑 우정이 누나랑 끼끼님 이렇게 셋이 있었거든요?
저 못 봤어요. 화장실 갔다 왔어요.
왜 그랬어요?
예?
아, 끼끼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! 원정사님 어디 가셨어요?
네.
그럼 원정사님은 전기실에 있다가?
미션 왼쪽 거 먼저 하고 오른쪽 거 하는데 잠깐 오른쪽 거 미션 하는 사이에 우정이 누나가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뭐지? 우정이 누나 벤트를 탔나 싶었는데 그때 딱 울렸어요. 그래서 아 이거 끼끼님이 바뀌겠거니 싶었는데 끼끼님이 화장실 갔다 왔어요.
예?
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화장실 급해서 갔다 온 거긴 한데.
아 저 끼끼님이랑 위에 있었어요. 위에. 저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
어?
왜 내가 두 표야?
이거 왜 스킵이야?
키키 왜 순간이동해? 나만 봤어? 어? 이거 지는 거 같은데?
진우님 어디 계셨어요?
대답해 씨발.
저 전기실에서 벤트 탔는데요. 네 명이 다 같이 있을 줄은 몰랐죠.
아, 근데 저 CCTV 보느라 제 근처에 4명 있는지 몰랐어요.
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 은혜랑 성현이만 있었거든? 문을 닫고 다시 가니까 거기 네 명이 있네? 이거는 인기투표 자초할게요. 감사합니다.
예.
나 누가 뽑았어?
끼끼 뭐야?
근데 화장실은 좀 그랬어요.
아니, 화장실
와, 이겼다. 이겼으면 됐지. 다들 억울함을 풀어준 거야, 이 정도면.
민규님이 썰었는데?
누가 내 모습으로 변하고 썰었는데?
썰었는데?
아, 아닌가?
재현이 색깔이 두 개였어.
재현이였나 보다.
뭔 소리야 이게?
여기 사다리 밑에서 시체가 바로 썰려가지고 우리가 바로 신고를 했거든?
아니 어쩐지 오른쪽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 왼쪽을 안 해주는 거야 아무도.
오른쪽 할 리가 없는 게 내가 벤트로 오른쪽이랑 왼쪽 둘 다 보고 있었어. 오른쪽 아무도
걸렸네.
그러면 악녀 누나가 변신하고 찌른 거네. 잘 알아야 되는 게 아까 첫 우리 회의 때 악녀 누나가 쫄보기 지켜줬어.
나를
지킬 필요가 없는 사람을 지켰다고?
맞아, 내가 김뚜벅 지켜줬어. 맞아, 내가.
푼트시 지켰다는 게?
근데 일단 확실한 건 예은이 누나니까 먼저 죽이고 가자.
그래, 일단 죽이고 다음에 뭐 똘보기 죽이던가 해야지 뭐.
떠들고 같이 얘기해주면 안 되는 거야? <laughs> 민규가 어디 있니?
이거 저만 좀 민규님 의심스러운가요?
저요?
민규님 어디 계셨는데?
민규님이랑 계속 같이 있었는데 계속 거기가 다치길래
네.
네.
아니 말고요.
민규 어딨지? 민규 여기 있다. 어 대단한데? 야 뭐야? 아 이제 진화했는데 민규?
네.
그 미션 좀 합시다 여러분들 뭐. <laughs>
이거 누가 또 화장실 갔어?
내가 아직 다 못 끝냈어.
다음 턴까지 안 끝나면 그냥 민규님
아니 그게 아니라 문에 갇혀가지고 미션을 할 수가 없어.
그럼 투표로 죽여드릴 테니까 날라다니면서.
<laughs>
저 이혜은씨, 저 이혜은씨 왜 그러시는 건데요 도대체? 아니 얘기를 해보세요. 아, 저 진짜 몰라서 그래요. 아 이혜은씨
또야?
왜 저 따라다니시면서 그러시는 거예요? 아니 저 누나 내 앞에서 벤트 한번 쓱 타서 내 뒤에 계속 따라다녀. 그리고 내 앞에서 갑자기 은혜 죽였다니까? 아니 저기 이혜은이 제 앞에서 사람 죽였다니까요 갑자기?
아 죽였다고요? 왜 이제 얘기하세요, 진우님?
죽였대.
아니 처음에 얘기했잖아요.
그걸 왜 지금 얘기하면은?
신고하자마자 갑자기 웃고 있는 거임.
아니 원래 예은이는 웃음이 많아요.
맞아, 나 원래 많이 웃어.
진우님이 은혜를 죽였네.
아 내가 사이코패스야? 내가 사이코패스냐고.
아니 정상인은 나밖에 없나 여기?
정상인은 저기 있는데?
정상인이
아 정상인은 저기 있네.
이거 진우가 죽여놓고 거짓말하는 걸 수도?
그러면 저 누나가 웃을 리가 없잖아.
난 진우 찍었다.
때문에 죽었네.
진짜 진우 그래.
누나 사이코인 줄 알았어. 아니 누나 사이코인 줄 알았다고. 씨.
일단 둘 중에 하나는 일단 난 아니니까 정상인이지 그러면은.
그러면은 그냥 인민재판으로 둘 다 죽이죠?
저 죽이는 거 아니면 전 상관없습니다.
그럼 김돌복을 죽이죠?
네 그러죠.
오케이.
이거 야리 돌림이죠?
아, 걱정 마, 안 죽어.
어? 미친 새끼들이.
너지 이 자식아. 김돌복 진짜 죽었는데 어떻게 해요 님들?
진우님 때문에 죽었잖아요.
너가 왜 찍었어?
아니 근데 저는 정상님 찍었어요.
나도 정상님 찍었어.
그럼 나 찍은 건 누군데?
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우정님이죠? 아니 우정님 저 왜 찍어요 근데 우정님?
똘복님을 뽑은 사람이 문제잖아요 지금.
제가 안 뽑았다니까요.
아 진짜 큰일 났다. 어떻게 합니까 이거.
둘 중에 하나 그냥 인민재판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?
일단 정상님 먼저 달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저 달면 되죠.
우정님 달죠 그냥?
그러면 저 달고 진우님
아, 이러면 저요 저희. 하나로 통합하죠 그냥.
그럼 우정이님 달죠?
그러다가 똘복님 갔잖아 방금 전판에.
아니 근데 저 인간은 저 impostor 두 판 하면서 사람을 몇이나 죽였는데 못해 처먹었다니까? 저런 사람이 그냥 지옥에 떨어져야 되는데 자기도 지금 나 부끄러우니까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.
씨발. 겜 같네.
소리 들려요.
막 욕 들려 막.
아 들리면 안 되는 게 들리는 것 같은데.